안녕, 나는 야니라고 해. 나는 유기동물 보호센터에 있었어. 거기서 집사를 만나 새 집으로 왔는데 낯설고 불편했어. 그래도 난 용감한 고양이니까 새 집에서 적응하기로 맘먹었지. 지금 뭐 하냐고? 고무줄 놀이를 하고 있어. 처음엔 내가 좋아서 시작했는데 요즘엔 집사를 위해서 놀이를 하기도 해. 집사는 내가 재미나게 노는 걸 엄청 좋아하거든. 지금도 내 옆에서 내가 잘한다고 칭찬하고 있어. 헐, 이게 무슨 일이냐 싶지? 집사가 날 데려올 때는 내가 너무 어려서 중성화 수술을 하지 못했어. 그래서 내가 태어난 지 7개월쯤 되자 수의사와 집사가 내게 중성화 수술을 시켜줬어. 수술 후에 내가 수술 부위를 핥을까봐 목보호대를 목에 걸어줬어. 근데 엄청 불편했어. 그러자 집사가 조끼를 사줬는데 이건 너무 짧아서 수술 부위를 보호할 수가 없었지. 하는 수 없이 집사는 내게 수술 부위를 보호하려고 다시 목보호대를 껴줬어. 그렇게 한 달쯤 약도 먹고 불편한 생활을 하다가 나는 회복을 했어. 나의 최애 놀이터, 터널 보여? 이제 나는 다시 예전처럼 신나게 놀아. 터널 속을 마구 돌아다니면서 집사가 좋아하는 펜을 가지고 놀아. 너무 놀았더니 이제 졸리네. 이제 나는 꿈나라 갈 거야. 다음에 또 내 이야기 들어줘. 고마워. 안녕.